시편 이십칠 편 다윗의 시. 여호와는 저의 빛, 저의 구원. 제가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여호와는 제 생명의 산성. 제가 누구를 무서워하겠습니까? 악한 자들이 제 살을 삼키려고 저를 공격하였으나 제 적대자와 원수들이 비틀거리다 쓰러졌습니다. 저를 대적하여 군대가 진을 칠지라도 제 마음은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를 대적하여 전쟁이 일어날지라도 저는 확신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여호와께 청한 것이 하나 있어 그것을 찾아 구하려 하니 평생토록 여호와의 집에 머무르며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분의 성전을 감탄하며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분은 재앙의 날에 저를 자신의 은신처에 숨기시고 자신의 천막의 은밀한 장소에 감추시며 저를 바위 위 높은 곳에 두실 것입니다. 이제 제 머리가 저를 둘러싼 제 적들 위에 높이 있으니 저는 그분의 천막에서 기뻐하는 외침으로 희생을 바치며 여호와께 찬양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제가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제게 은혜를 베푸시어 응답해 주십시오. 내 얼굴을 찾아라 하신 당신의 말씀을 제가 마음속으로 말했습니다. 오 여호와여, 저는 당신의 얼굴을 찾을 것입니다. 당신의 얼굴을 제게서 감추지 마시고 분노하여 당신의 종을 물리치지 마십시오. 당신은 저를 돕는 분이시니 저를 버리거나 떠나지 마십시오. 제 구원의 하느님, 제 아버지와 어머니는 저를 버릴지라도 여호와는 저를 받아주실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제게 당신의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저의 원수들이 있으니 저를 올바른 행로로 인도해 주십시오. 저를 적대자들에게 넘겨주지 마십시오. 저를 대적하여 거짓 증인들이 일어나 폭력으로 위협합니다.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리라는 믿음이 없었다면 내가 어떻게 되었겠는가? 여호와께 희망을 두어라. 마음을 굳게 먹고 용기를 내어라. 여호와께 희망을 두어라.